누리다.
여, 누태식이.
아, 이거 나 전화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.
나 우주 가고 싶어요.
아, 이거 나 이런 식이면 나 좋게 말 못해.
아, 그니까 가는 법만 알려줘요. 뭐 어떻게 해야 돼요?
나 검정색 쥐 되게 만들지 마. 나 놔줬으면 좋겠네.
놔줘.
그래.
그래서 저 우주 어떻게 가는데요?
수고.
야! 이 자식이.
새끼 봐라 이거.
야, 빠르다.
우리 야유회가 몇 시에 끝난대?
10시 시작이잖아. 2시간 잡아.
경찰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. 경찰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.
아, 잠깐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누리.
이거 제 머리에 총 좀 보세요.
저희 친해서 그래요. 얘기하세요 계속. 곧 까매지기 직전이에요, 이지. 저희가 잡으러 왔습니다.
이 새끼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.
폭파 직전이라.
네, 까매지기 전에 저희가 잡으러 왔습니다.
누리 씨를 놔주십시오.
아니야, 쥐새끼야. 내비둬.
야, 이 짭새야, 나 살리라고.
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까매지기 직전이야. 짭새라잖아.
함부로 말하잖아, 시민들한테.
야, 이 짭새야, 나 살리라고.
짭새?
오, 대박.